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금손어머니 겁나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가 또 오락가락합니다. 지난주는 계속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이제 이번 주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나니까 영상이 영상 날씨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아이들 눈이 녹기 시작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까지도 눈 속에 파묻혔다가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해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해동되기 기다리다가 영상을 빨리 찍지를 못했어요. 네, 오후에서 지금 영상 잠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어, 오늘도 금손엄니 시간이 좀 빠듯합니다. 그래서 세트 영상으로 오늘 한 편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트 육십오 번입니다. 세트 육십오 번 십이 종 세트인데요. 십이 종에, 어, 유박 소량으로 주문을 못 하시는 분들 금손엄니한테 많이 문의를 주셔서 금손엄니가 사용하고 있는 식물성 유박으로 일 킬로그램까지 포함해서 열두 종 플러스 유박 일 킬로그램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위체리, 위체리 바위솔. 올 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바위솔이죠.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성장하고 있고요. 봄철 색깔과 지금 이렇게 겨울철 색깔과 이렇게 다르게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위체리 바위솔 신상 바위솔이 되겠고 봄철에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위체리 바위솔이었고요. 아, 이 아이는 한 포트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핑키 바위솔입니다. 인기 많은 핑키 바위솔 한 포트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얼큰이로 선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겨울철이라 얼었다 녹았다면서 이런 색깔로 나오고 봄철에는 꽃분홍색으로 색깔이 나오는 그런 멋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핑키 바위솔 한 포트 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얼굴을 더 키우, 크게 키우고 싶다면 십오 센티미터 이상 큰 분에 옮겨주시면은 겨울철에도 조금은 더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분갈이 할 때는 자구를 떼서 하시는 것보다는 어, 금손엄니 아이들은 산마사에서 키우기 때문에 흙을 털지 말고 그대로 쏙 빼서 분만 바꿔주세요. 그리고 빈자리를 어, 배합한 흙으로 채워주세요. 그러면 겨울철에도 아이들 성장한답니다. 핑키 바위솔은 한 포트 만 원이고요.
퍼플뷰티 바위솔입니다. 퍼플뷰티 한 포트 만 원이고요. 이렇게 해동 잘 되었습니다. 일부러 제가 오늘 촬영하는 이유는 눈 속에 어, 삼 일 동안 비 오고 또 삼 박 사 일 동안 눈 속에 갇혀 있다가 이렇게 사 일 만에 해동된 모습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고요. 퍼플뷰티 바위솔 한 포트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마모레이튬 바위솔입니다. 마모레이튬도 이렇게 눈이 녹으니까 그대로 그 모습 예쁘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마모레이튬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 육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마모레이튬이었고요. 애기팝창 바위솔입니다. 애기팝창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겨울철 색깔과 또 봄철 색깔, 여름철, 가을철 이렇게 계절별로 색깔이 다르게, 다르게 나오는 그런 아이가 되겠고요. 이 아이는 얼큰이라기보다는 좀 얼굴이 작게 크지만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애기팝창 바위솔 십 센티미터 화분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헤라창 바위솔입니다. 헤라창 바위솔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이 아이는 묵둥이가 되겠습니다. 뾰족뾰족하게 크면서도 굉장히 붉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레인보우 바위솔하고 많이 흡사합니다. 네, 레인보우는 잎장이 좀 크다면 얘는 좀 뾰족하게 크면서 얍실한 그런 매력이 있고요. 좀 더 붉게 물이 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헤라창 바위솔 묵둥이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헤라창 바위솔이었고요. 신초이스 바위솔입니다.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신초이스 바위솔, 요 아이도 대박 얼큰이로 크는데 어, 기존의 초이스보다 더 얼굴이 크게 크면서 색깔도 다르게 나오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비슷해요. 근데 봄철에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신초이스 한 포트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여름철에 제가 장맛비까지 다 맞추면서 단련을 시켜 놓은 아이라 굉장히 짱짱하고 단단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초이스 바위솔 한 포트 만 오천 원이고요. 큰 팝창 바위솔입니다. 큰 팝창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에 꽉 찬 아이로 선별해놨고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어, 이 아이도 오렌지빛과 핑크색으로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지금은 이제 얼었다 녹았다 눈 속에 파묻혔다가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아까 어떤 아이였죠? 어, 신초이스도 그렇고 마모레이툼도 그렇고 여름철에 이렇게 장맛비를 맞추면서 금손엄니가 단련을 시켜놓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큰 팝창 바위솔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루즈 바위솔입니다. 루즈 바위솔. 이 아이도 얼큰이로 크는 아이인데요. 색깔 꽃분홍색으로 아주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죠. 자구는 오둥이짜리도 있고 육둥이도 있고 뭐 삼둥이 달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능한 한 자구 하나라도 더 달린 아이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철에는 좀 더 화사하게 보랏빛과 꽃분홍색이 섞여진 색으로 아주 멋지게 물이 드는 루즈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로얄루비 바위솔입니다. 로얄루비, 루비색으로 물이 들죠. 이 아이도 굉장히 화사하게 물이 드는데 이렇게 겨울철 모습은 이런 색깔이에요. 이 아이도 여름에 장맛비 다 맞고 그렇게 단련을 시켜놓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봄철에는 좀 더 얼굴이 크게 크고 색깔도 더 화사하게 변신을 합니다. 로얄루비 바위솔 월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마호가니 바위솔입니다. 마호가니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한 포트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여름에 장맛비 맞추면서 금손엄니가 이렇게 단련을 시켜놨습니다. 마호가니 어, 봄철에는 좀 더 예쁘게 진한 색깔로 더 이쁜 색깔로 물이 들 겁니다. 마호가니 바위솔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도미닉스 바위솔 한 포트 팔천 원이고요. 십 센티미터에 꽉 찬 아이로 선별을 해놨습니다. 자구는 오둥이에서 뭐 육둥이, 칠둥이 그 정도 달린 아이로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숙 잘 되고 있고요. 눈 속에서 파묻혔다가 눈이 싹 녹아니까 원상복구 싹 됐습니다. 도미닉스 바위솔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박 일 킬로그램 금손엄니가 저울에 달아서 이렇게 봉다리에 담아놨어요. 일 킬로그램만 하셔도 한참 써요. 요거는 막 대량으로 쓰는 게 아니고 소량만 넣으시는 거예요. 많이 넣으면은 웃자라 가지고 애들이 안 이쁘게 큰답니다. 금손엄니는 동물성 유박이 아니고 가격은 조금 비싸도 식물성 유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판매하는 물량은 없고 제가 이렇게 우리 아들이 흙 만들 때마다 조금씩 어, 조금씩 빼가지고 제가 이렇게 일 킬로그램씩 담아서 영상 찍을 때마다 한 열 봉씩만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에 포함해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 만 원짜리예요. 따로 주문을 하실 분들은 일 킬로그램 만 원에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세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오늘은 총 십이 종의 유박 일 킬로그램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십일만 구천 원이 나오네요. 십일만 구천 원에서 오늘은 이만 구천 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할인하고 구만 원에 오늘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눈 속에 파묻혔던 아이들이라 물이 줄줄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목요일 날까지 배송이 어, 배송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은 내일부터 햇볕을 좀 보여주고 물기를 좀 말린 다음에 빠르면 목요일, 그러 아니면 다음 주에 배송할 수도 있습니다. 금손엄니가 배송할 수 있을 때 연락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세트 육십오 번이니까요. 세트 육십오 번이라고 꼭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박 세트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십이 종 세트 오늘도 선착순 열 분께 주문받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정 해드리면 좋겠지만 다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진 않아요. 금손엄니는 어, 자구 많이 달리고 건강한 아이로 예쁜 아이로 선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기 때문에 열 세트씩 이렇게 선별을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선착순 열 분 세트 육십오 번 꼭 말씀해 주시고요. 어, 배송은 물이 빠지는 대로 배송해 드린다는 점 날짜 확인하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체리 바위솔 한 포트 만 오천 원이고요. 핑키 바위솔 만 원입니다. 퍼플뷰티 만 원이고요. 마모레이튬 육천 원입니다. 애기팝창 팔천 원이고요. 헤라창 팔천 원입니다. 신초이스 바위솔 만 오천 원이고요. 큰팝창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루즈 바위솔 팔천 원이고요. 로얄루비 팔천 원입니다. 마호가니 오천 원이고요. 도미닉스 팔천 원입니다. 여기에서 세트 말고 단품으로 주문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단품도 주문 가능하시고요. 오늘은 세트로 이렇게 십이 종 플러스 유박까지 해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육십오 번입니다. 네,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또 시간 내서 이쁘게 물든 모습 찍어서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 꽃바람티비에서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